안녕하세요, 책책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아스팔트.
오늘 혼자 셈? 안 되나? 안 돼. 다른 걸 지워야겠어. 미디어 등을 지우래.
제가 이제 막 시작해서 차가 쓰레기야. 개쓰레기.
자, 갤러리에 들어가서 얘 허락받는 걸 지워야겠어. 야, 이거 지워도 되냐? 이거? 어?
지워.
이거는?
싹 다 지워, 그건. 싹 다 지워도 돼. 어, 잠만! 오토바이 생겼나? 오토바이 생겼어요, 여기? 아, 꺼져봐, 씨발놈아. 오토바이 안 생겼잖아, 씨발.
야, 생겼다 그랬냐? 아! 어, 뭐야.
새끼야, 뭐해?
다 안 줬어. 아, 내 할게.
개새끼야. 이거 이것도. 뭐야, 이거?
야, 이거 눌러, 이거. 맨 위에 거. 날짜 눌러, 날짜. 야, 이거 딱 눌리면 돼. <laughs>
씨발놈아. 뒤질래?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저도 책책입니다.
하면 뒤진다.
자, 반갑습니다. 저도
씨발놈아.
지야, 반갑습니다. 저는 책책이에.
뒤질래?
왜?
쌍놈 새끼가.
지야.
자는 무슨 개뿔 씨팔놈이고 뒤질래 쌍놈 새끼.
꿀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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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잼. 책책이 따라하는 것? 꿀잼, 꿀잼. 이 게임 꼭 하세요. 꿀잼, 꿀잼. 아. <laughs> 예. 꿀잼. 이 게임 꼭 하세요. 이거 어떻게 해? 이거 눌러?
기다려 이 개새끼야.
뚠, 뚠, 뚠. 이거 뭐야? 이거 눌러도 돼?
몰라, 아무거나 물어봤어.
이 게임 꼭 하세요. 꿀잼.
아, 씨발로.
이거 얼마나 못하는지 봐야지.
나 이제 시작했어.
언제? 어제?
어.
현질충.
개소리야 씨발놈아.
꿀잼 이 게임 꼭 하세요.
그건 너잖아 씨발놈아.
너잖아.
너잖아.
음,
너잖아 씨발놈아. 같은 새끼.
음.
고추 없는 새끼.
맨날, 맨날 자기가 지면서 맨날 저런다. 알아, 알아. 넌, 난 얘를 잘 알거든. 을, 차 쓰레기죠?
응 어쩌라고.
아, 그렇게 하는 거야? 극혐이다. 그렇지, 잘했어.
씨발놈아. 꺼져.
옆에는
우리 우리 옛날에 이거 해본 적 있을걸?
아니야. 일 등 죽여버렸. 아, 책책이 선수. 아, 아, 책책.
안?
아, 책책. 김오찌. 아, 각, 으, 각 쓸어버리는 책책이.
아, 자살골!
아, 뭐가 났습니다. 역시 차가 쓰레기여서.
그니까. 야, 옛날에 존나 좋은.
자, 갑자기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이백오 갑니다. 책책이 선수 꼴등이죠. 음, 김오찌. 한 바퀴 턴. 자, 빨리 빨리. 아, 아직도 육 등이구나.
하!
갑자기 확 속도를 내지만 꼴등이죠. 아, 오 위구나. 아, 육 위구나. 아, 저기 오 위가 있습니다. 아, 오 위 파손됐나요?
하! 아, 씨발! <laughs> 아! 아, 씨발냐!
저 씨발놈.
과연!
꺼져, 씨발놈아. 난 여기로 가는 게 더 좋더라고.
네.
여기 개꿀잼인가? 벽타. 어, 제발, 제발, 제발!
오, 일 등. 응, 아니야.
응, 아니야. 씨발, 뒤져버릴 개새끼.
어, 나 이거 해본 것 같아.
쌍놈의 새끼.
그 하이마트에서.
<laughs> 이거 뒤에서?
그 하이마트에서 핸드폰 구경하다가, 그거 하다가 있잖아. 그런 거 있잖아. 막 게임 있는 거.
아, 광고 확인. 포기, 포기.
이거 극혐이야. 안 돼.
좀 더 기다려야 돼. 오늘 방송은 이 편을 하자. 꺼져, 씨발.
다시 해봐.
아, 잠만. 차 살 수 있나?
차 사봐. 쓰리잖아.
아, 칠천 원.
오, 아우디.
이게 더 쓰레기야, 근데.
왜?
더 좋은 차들이 존나 많아.
처음 그 빨간색 차죠? 그 빨간색 그 차죠? 처음에. 이거 와이파이 필요해? 이 게임 할 때?
어. 이거 빨리 되는 거다, 그 대신.
왜?
내 거 한 시간 기다렸어. 개새끼야.
와, 가, 유비, 유비.
이 편에서 계속.